예, 안녕하세요. 코스트라다무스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. 어제 이제 크리스마스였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다가 올해 초에 실은 이제 그 포르쉐 매장에서 차를 하나 예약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거의 출고가 다 될 상황이었었는데 포르쉐 매장 측에서 이제 올해 포르쉐 그 판매 그 목표를 달성을 해가지고 출고를 좀 내년으로 미뤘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지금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그런지 이제 선물을 좀 보내줬어요. 그래서 오늘 이거 같이 한번 좀 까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<laughs> 가볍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런 건 이제 처음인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두 개의 선물을 받았어요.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이제 달력이라고 하는데요. 한번 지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. 잘못 뜯었네요. 뒤에서 뜯어야 되는데, 생각보다 좀 되게 고급스럽네요. 보시면은 포르쉐라고 로고가 잘 이쁘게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박스인데요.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탭을 뜯는 란이 있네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되진 않습니다. 간혹가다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. 와, 포르쉐 달력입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영상이 좀 잘렸는데요. 관련해서 계속 연결해서 보면은 일단 포르쉐 달력이에요. 2021년 캘린더입니다. 자동차가 이렇게 있네요. 사진 한번 봐볼까요? 저는 일단은 자동차를 세 대를 예약했어요. 청담 매장에 예약을 하고, 그 다음에 일산 쪽 매장에 예약을 하고, 수원 쪽 매장에 이제 예약을 했는데요. 보통 차 출고가 대략 한 최소 1년 정도 대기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걸어놨습니다. 예, 근데 다행히 이제 그 중에 한 곳이 좀 빨리 나온다고 해가지고 운 좋게 9개월 만에 이제 받게 된 그런 케이스였는데, 한 달 출고 정지로 해서 늦춰지게 된 상황이고요. 다음 달쯤에 아무래도 이제 차를 받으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이 차, 이건 타이칸이네요. 전기차 타이칸이고요.
저는 파나메라를 뽑았습니다. 파나메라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지금 달력 캘린더는 이렇게 해서 왔고요. 그리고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네요. 되게 좋은 상황이고, 지금 또 다른 거 또 하나를 받았는데요. 이것도 한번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미니 조립카로 알고 있어요. 미니 조립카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포장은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역시 포르쉐 로고가 정말 멋집니다. 네, 포르쉐 로고가 정말 멋지네요. <laughs> 저도 이런 차를 제 인생에 타볼 줄은 몰랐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사니까 또 이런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보면은 좀 조립카 관련된 거예요. 조립카 관련된 거고, 이제 포르쉐 예약했는데 지금 좀만 기다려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한 편지가 하나 써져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제 미니카인데 포르쉐 365라고 써져 있네요. 포르쉐 365 조립카인데 굉장히 좀 짱짱하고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포르쉐 각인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. 되게 세심하게 만든 그런 흔적이 느껴집니다. 지금 당장 조립하기는 좀 그렇고요. 이런 거 이제 기념품으로 제가 이제 좀 잘 보관해 놨다가 나중에 또 한번 꺼내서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가볍게 오늘 언박싱 관련해서 한번 좀 공유를 해보고 싶었고, 다음번에 자동차 출고할 때 또 한 번 더 찍어보고 또 한 번씩 한 번씩 재밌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 좌석입니다. 너무 귀엽네요. 그리고 이게 엔진인 것 같은데 아니네. 그러면은 오늘은 영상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